한글은 한자의 모방에 불과하다고 말하는 세계적 언어학자의 한마디에 청중들은 들썩입니다. 그때 청중석의 한 여학생이 벌떡 일어나 절대 동의할 수 없다고 강하게 반박하는데요. 그녀는 하버드 출신의 한국을 좋아하는 유명 유튜버라고 합니다. 대체 왜 언어학자와 유튜버는 이런 논쟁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훗날 그녀는 어떻게 세계 언어학계를 뒤흔들어버리는 인물이 되었을까요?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언어학을 전공하고 있는 소피아 라미레즈예요. 찬란한 햇살이 도서관의 창문을 통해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죠. 저는 평소에 저희 대학교 도서관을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도서관에는 정말 다양한 책들과 많은 관련 서적들이 있거든요. 그날도 어김없이 저는 문자의 역사에 관한 자료를 찾고 있었어요. 학기말 과제 때문에 머리가 지끈거리던 참이었죠. 책들 사이를 걸으며 서적들을 훑어보고 있었는데 그때 제 눈에 들어온 한 권의 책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글의 창제와 과학성을 다룬 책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하지만 뭔가가 저를 붙잡았어요. 책 표지에 그려진 낯선 문자들이 마치 저를 부르는 것 같았거든요. 그 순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마치 운명의 손길이 저를 이끈 것만 같았어요. 떨리는 손으로 책을 집어들었어요. 무거운 가방을 메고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느껴지지 않았죠. 도서관의 구석진 자리에 앉아 책을 펼쳤어요. 책을 천천히 읽어가는데 한글이라는 문자의 아름다움과 과학성에 그만 넋을 잃고 말았어요. 자음과 모음이 만나 글자를 이루는 모습. 그 조합의 무한한 가능성은 마치 언어의 우주를 발견한 기분이었어요. 특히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이 문자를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읽으면서 제 가슴은 뜨겁게 울렁거렸죠. 어떻게 이런 혁명적인 문자 체계가 존재할 수 있는 거지? 저도 모르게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옆자리의 학생이 힐끗 쳐다보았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제 머릿속은 온통 한글로 가득 찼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도 모르게 책을 읽어 내려갔어요. 도서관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지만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죠. 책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었을 때 저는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 캠퍼스의 풍경이 달라 보였어요. 나무들의 잎사귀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마치 한글 자모가 춤추는 것처럼 느껴졌죠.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한글이 맴돌았어요. 단순하면서도 과학적인 글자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조합되는지 생각하니 가슴이 설렜어요. 기숙사방에 도착했을 때 룸메이트 제시카는 이미 와 있었어요. 소피아, 무슨 일 있어? 왜 그렇게 들떠 보여? 저는 흥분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제시카, 너는 믿지 못할 거야. 나 정말 놀라운 걸 발견했어. 그리고는 한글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죠. 한글의 창제 원리, 과학성, 아름다움에 대해 쉴 새 없이 말했어요. 하지만 제시카의 표정이 점점 이상해지는 걸 보고 깨달았어요. 제가 너무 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걸요. 소피아, 왜 갑자기 한국어에 그렇게 빠진 거야? 내일 시험 있는 거 잊은 거 아니지? 제시카, 넌 모를 거야. 한글은 그저 문자가 아니야.
그건 예술이고 과학이고 철학이야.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제 말을 들은 제시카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어요. 너가 행복하다면 나는 좋아. 하지만 제발 시험은 잊지 마. 그날 밤 저는 잠들기 전까지 계속해서 한글에 대해 생각했어요. 교과서는 책상 한구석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대신 제 노트에는 서툴게 쓴 한글들이 가득했어요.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는 걸요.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꿀 만한 그런 특별한 만남이었다는 걸요. 다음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한국어와 한글에 관한 책들을 더 찾아보고 싶었거든요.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났어요. 봄이 지나고 여름이 왔죠. 저는 그동안 한글과 한국어 공부에 푹 빠져 있었어요. 도서관에서 밤을 새우는 일이 다반사였고 한국 드라마를 보며 발음을 따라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죠. 룸메이트 제시카는 절 미쳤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교수님께서 보스턴에서 열리는 국제 언어학 컨퍼런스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동아시아 문자 체계가 주제야. 관심 있는 학생들은 참가해보는 게 어떻겠니? 저는 즉시 손을 들었죠. 이건 정말 운명 같았어요. 컨퍼런스 당일 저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아침을 먹지 못했어요. 보스턴 컨벤션 센터에 도착했을 때 제 심장은 마구 뛰고 있었죠. 강연장은 전 세계에서 온 언어학자들로 가득 찼어요. 공기 중에서 지식과 열정이 느껴지는 것 같았죠. 첫 번째 발표는 일본의 문자에 대한 것이었어요. 흥미로웠지만 제 마음은 온통 한글 세션에 가 있었죠. 드디어 한글 세션이 시작되었어요. 중국 베이징 대학의 왕리 교수님이 단상에 올랐을 때 저는 흥분으로 가슴이 뛰었어요. 하지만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기대와는 너무나 달랐죠. 한글은 결국 한자의 열등한 모방에 불과합니다. 독창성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문자죠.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다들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제 얼굴이 붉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여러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왕 교수님은 계속해서 한글의 단점들을 열거했어요. 한자에 비해 정보 전달력이 떨어진다느니 문화적 깊이가 없다느니 하는 말들이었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찔렀어요. 그때였어요. 제 안에서 뭔가가 끓어오르는 걸 느꼈어요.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어 떨리는 손으로 천천히 들어 올렸어요. 사회자가 저를 가리켰을 때 제 심장은 터질 것 같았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어떻게든 일어섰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하버드 대학에서 온 소피아 라미레즈입니다. 왕 교수님, 죄송하지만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순간 강연장이 조용해졌어요. 왕 교수님의 눈썹이 치켜 올라갔죠.
하지만 이미 시작한 거예요. 멈출 수 없었어요. 한글은 독창적이고 과학적인 문자 체계입니다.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만든 것으로 한자와는 완전히 다른 원리로 만들어졌죠. 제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이 물 흐르듯 나왔죠. 한글의 제자 원리, 과학성, 그리고 그 철학적 배경까지 저는 전부 나열했죠. 제 열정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실렸어요. 한글은 단순히 소리를 표기하는 것을 넘어서 인간의 발성 원리를 반영한 문자입니다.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떴고 모음은 하늘, 땅, 사람을 상징해요. 이런 철학적, 과학적 바탕은 다른 문자에서 찾아보기 힘들죠. 말을 마치고 나서야 제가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았어요. 방금 세계적인 석학의 의견에 정면으로 반박한 거예요. 다리가 후들거렸고 식은땀이 흘렀죠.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해방감도 느꼈어요. 강연장은 잠시 정적에 빠졌어요. 그러다 누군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여기저기서 박수 소리가 들렸어요. 왕 교수님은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미소를 지었죠. 흥미로운 관점이군요. 라미레즈 양, 당신의 열정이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 의견은 변함없어요. 그 말에 저는 조금 실망했지만 동시에 더 큰 결심을 하게 됐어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글의 아름다움을 알려야 해. 컨퍼런스가 끝나고 나오는데 여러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어떤 분들은 제 용기를 칭찬해 주셨고 어떤 분들은 한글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하셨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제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걸요. 그날 밤 기숙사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을 때 제 눈에는 이전과는 다른 빛이 있었어요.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사명감이 느껴졌죠. 한글을 세계에 알리는 것, 그것이 제 새로운 목표가 되었어요. 컨퍼런스 이후 저는 밤잠을 설쳤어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글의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그러다 문득 떠올랐어요. 그래, 유튜브야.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았어요. 카메라 앞에 서는 것만 생각해도 가슴이 두근거렸거든요. 게다가 영상 편집 같은 건 정말 다른 세상의 이야기 같았죠. 첫 영상을 찍던 날 정말 긴장됐어요. 방 안에 혼자 있는데도 얼굴이 빨개지고 손이 떨렸죠. 카메라를 보며 몇 번이나 심호흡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용기를 내어 녹화 버튼을 눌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문자 한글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마디를 뱉고 나니 조금 안심이 됐어요. 하지만 그 뒤로도 계속 실수를 했죠. 말을 더듬거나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기도 했어요. 결국 백 번도 넘게 다시 찍었을 거예요. 편집은 또 다른 전쟁이었어요. 밤을 새워가며 유튜브에서 편집 튜토리얼을 보고 또 봤죠. 실수투성이었지만 조금씩 나아지는 게 보였어요. 마침내 첫 영상을 업로드했을 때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매일 밤 수업을 마치고 돌아와 영상을 찍었어요. 한글의 자음과 모음, 그 의미와 발음법, 한글의 역사 등 다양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죠.
때로는 한국 문화나 음식에 대한 영상도 올렸어요. 조회수는 여전히 낮았지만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올린 한글의 과학성 영상이 갑자기 주목받기 시작한 거예요. 누군가가 레딧에 제 영상을 공유했고 하루 만에 조회수가 십만을 넘었어요. 댓글창은 폭발했어요. 이렇게 재미있게 한글을 설명한 영상은 처음 봤어요. 한국인인 제가 오히려 한글의 우수성을 더 깊이 알게 됐네요. 다음 영상이 기대돼요. 등등 칭찬들이 가득했죠. 정말 꿈만 같았어요. 그 후로 제 채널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세계 각국의 시청자들이 제 영상을 보고 한글에 매료되었다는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심지어 몇몇 학교에서는 제 영상을 교육자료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성장통도 있었어요. 악성 댓글에 상처받기도 했고 영상 제작에 대한 압박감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죠. 하지만 한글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시청자들의 응원이 저를 계속 전진하게 만들었어요. 지금도 가끔 제 방에 있는 작은 삼각대를 볼 때면 그때의 떨리던 마음이 생각나요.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면서 저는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들고 싶었어요. 한글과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울수록 실제 한국인들과 교류하고 싶다는 열망이 커졌죠. 그래서 용기를 내어 보스턴 근교의 한인 커뮤니티 센터를 찾아갔어요. 센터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긴장으로 손에 땀이 났어요. 과연 누가 나를 반겨줄까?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찼죠. 그때 한 할아버지가 따뜻한 미소로 다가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무엇을 도와드릴까? 그분이 바로 김철민 할아버지셨어요. 한국전쟁 참전 용사이신 김 할아버지는 육십 년 넘게 미국에서 살아오셨지만 나이는 많으셨지만 활기가 넘치셨어요. 여전히 유창한 한국어를 구사하셨죠. 우리는 금세 이야기꽃을 피웠어요. 대화 중에 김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평생 영어를 제대로 배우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었어. 이제 와서 배우기엔 너무 늦은 것 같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마음에 불꽃이 일었어요. 할아버지, 절대 늦지 않았어요. 제가 영어를 가르쳐 드릴게요. 대신 저한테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쳐 주세요. 김 할아버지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 그럼 우리 서로 배우는 거네. 그렇게 우리의 특별한 수업이 시작됐어요. 매주 토요일 우리는 센터에서 만나 영어 한국어를 주고받았죠. 김 할아버지는 영어 알파벳을 배우시면서 해맑게 웃으셨고 저는 한국어 발음을 교정받으며 즐거워했어요. 어느 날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이 특별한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어떨까? 그렇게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언어교실 시리즈가 탄생했어요. 첫 영상을 올렸을 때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댓글창은 감동의 물결로 넘쳤죠. 할아버지의 열정적인 모습에 눈물이 났어요. 세대 차이를 넘어선 우정이 정말 아름답네요. 저도 우리 동네 어르신들과 이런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싶어요.
시리즈가 계속되면서 김 할아버지와 저는 단순히 언어만 교환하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문화, 역사, 그리고 인생 이야기를 나눴죠. 김 할아버지께서 전쟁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면 저는 깊은 감동과 존경심을 느꼈어요. 소피아, 내가 우리 문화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열심히 배우는 모습을 보니 내가 겪은 모든 어려움이 의미 있었던 것 같아. 그 말씀에 저는 눈물을 감출 수 없었어요. 우리의 만남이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세대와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고 있다는 걸 실감했죠. 놀랍게도 이 시리즈는 전 세계적인 움직임으로 발전했어요. 다른 나라의 시청자들도 자신의 지역에서 비슷한 프로그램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프랑스에서는 젊은이들이 노인복지관을 찾아가 컴퓨터를 가르치며 프랑스 역사를 배웠고, 일본에서는 외국인 유학생들과 지역 노인들이 서로의 언어를 교환하는 모임이 생겼대요. 어느 날 한 시청자로부터 감동적인 메시지를 받았어요. 소피아님, 당신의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내어 저희 할머니께 다가갔어요. 오랫동안 대화가 단절되어 있었는데 이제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반응들을 볼 때마다 제가 하는 일이 정말 의미 있다는 걸 느껴요. 우리는 단순히 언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김 할아버지와 저의 수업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할아버지의 영어 실력은 놀랍게 향상되었고 저의 한국어도 많이 늘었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에 대해 그리고 서로의 문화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소통은 단순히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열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나이와 국적을 초월한 깊은 우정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요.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언어교실 시리즈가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제 채널은 단순한 언어 학습 플랫폼을 넘어 문화교류의 장으로 발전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글과 한국 문화에 매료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더 큰 꿈을 꾸게 되었죠. 바로 한글의 우수성을 학술적으로 입증하고 세계에 알리는 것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국제언어학회에서 연락이 왔어요. 동아시아 문자 체계의 미래라는 주제로 컨퍼런스를 개최한다며 저를 연사로 초청한다는 거였죠. 처음에는 너무 떨렸지만 이것이 한글을 알릴 큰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컨퍼런스 당일 강연장은 전 세계에서 온 언어학자들로 가득 찼어요. 제가 단상에 오르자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 어린 학생이 뭘 안다고 라는 말도 들려왔죠. 하지만 저는 동요하지 않았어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과학이고 예술이며 철학입니다. 제 발표가 시작되자 장내가 조용해졌어요. 한글의 제자 원리, 과학성, 그리고 실용성에 대해 하나하나 설명해 나갔죠. 특히 한글이 어떻게 문맹 퇴치에 기여했는지, 그리고 현대기술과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를 강조했어요. 발표가 끝나자 큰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많은 학자들이 흥미로워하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왕리 교수였어요.
흥미로운 발표였습니다만 한글이 한자보다 우수하다는 증거는 없군요. 한자야말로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완벽한 문자 체계입니다. 순간 장내가 술렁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준비되어 있었죠. 왕 교수님 존경합니다. 하지만 한자의 역사가 길다는 것이 그 우수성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한글은 비록 역사는 짧지만 그 과학성과 실용성은 이미 입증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준비한 자료들을 하나씩 제시했어요. 한글로 인한 문맹률 감소 통계, 외국인들의 한국어 습득 속도 비교, 그리고 인공지능과 한글의 호환성에 대한 최신 연구 결과들이었죠. 한글은 다른 언어의 발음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문자 체계입니다. 이는 세계화 시대의 큰 장점이 됩니다. 제 반박이 끝나자 강연장은 다시 술렁이었어요. 이번에는 흥분된 토론 소리였죠. 왕 교수님은 잠시 말문이 막힌 듯 보였어요. 그 순간 한 일본 학자가 손을 들었어요. 한글의 과학성과 실용성에 대한 발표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일본어의 문자도 나름의 특징과 장점이 있지만 한글의 체계적인 구조에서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 한글이 가진 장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어서 여러 나라 학자들이 한글에 대한 관심을 표했어요. 미국의 한 언어학자는 말했어요. 한글의 제자 원리는 언어학적으로 매우 흥미롭습니다. 특히 문맹 퇴치에 기여한 점은 다른 문자 체계의 개발에도 시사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한 교수도 덧붙였어요. 키릴 문자도 과학적 원리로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지만 한글의 체계성은 그 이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글과 한국어에 대한 연구가 더 활발해질 것 같습니다. 심지어 황 교수님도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당신의 열정과 준비성에 감명받았습니다. 한글의 특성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군요. 동아시아 문자 연구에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을 듣고 저는 제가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것에 대한 뿌듯함을 느끼는 동시에 그동안의 서름 같은 것이 몰려왔어요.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 누군가의 생각을 변화시켰다라는 마음이 너무 좋았고 제가 헛되이 공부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컨퍼런스 이후 제 인생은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빠르게 변했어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전 세계 언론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죠. 한글 소녀라는 별명까지 얻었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이 관심이 한글을 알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한편 교육 분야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어요. 여러 나라에서 한글을 활용한 문맹 퇴치 프로그램도 시작되었죠. 이런 변화를 보며 저는 한글이 가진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단순히 한 나라의 문자를 넘어 전 세계의 지식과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수 있다고 확신했죠. 그리고 한글의 또 다른 장점을 발견했어요. 한글은 다른 문자 체계보다 다양한 발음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었고 배우기도 쉬웠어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많은 언어 공동체들이 한글을 통해 자신들의 언어를 보다 쉽게 기록하고 배울 수 있게 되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왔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한글을 통해 새로운 소통과 이해의 장이 열리고 있어요. 한글이 세계 평화와 문화 교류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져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생각해요. 이 놀라운 유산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세계와 나눌 때 우리는 진정한 문화 강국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저는 한글의 가능성을 계속 탐구하고 세계에 알릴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한글 사랑꾼이 되어 이 아름다운 문자의 가치를 전 세계에 전파하는 그날까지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우리나라 한글의 위대함은 전 세계도 인정할 만큼 대단한 언어이자 문화라고 생각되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우리나라의 위대함에 대해 또 다른 것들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감동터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